지금 태풍 상황을 봤을 때 이 태풍이라는 게 수요일 오후 8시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내일 여기에서 비가 엄청 온다는 거 아니에요? 자, 600mm 뭐 폭우 강풍이라는데 제가 이걸 왜 다시 말하면 지금 방송 도중에 끊겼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다시 말합니다. 어쨌든 목요일날 600mm. 내일 여기 한반도에 남한에 엄청나게 강풍이 불고 비가 온다는 건데 내일 등교를 중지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원격을 돌려야 되는 거 아닌가? 내일만 땡길 수가 없나? 예. 내일 모레 같은 경우에 금요일 날 이제 빠져나가니까 상관이 없다 쳐도 이때만큼은 좀 원격 돌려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태풍 카눈을 좀 봐볼까요? 더. 여기에서 봤을 때 태풍 카눈 한반도 관통 예상. 이제 9일에 제주 시작, 10일 수도권 태풍 특보. 예, 이렇게 써져 있죠. 8월 9일서부터 해가지고 이때 들어오기 시작해서 오늘 10일 날 이제 이렇게 영향권을 가진다는 건데, 글쎄요. 우리나라 남해안에 상륙을 했습니다, 이미. 이제 일본 가고시마 남쪽 300km 해상에 위치해 있으며 우리나라에 상륙할 때 강도 강을 유지할 거다. 강이네요. 태풍 특보 발효 예상 지점 봤을 때 발효하다가 최대 파고는 뭔 소리야? 어쨌든 강한 비가 내리겠다. 철저하게 대비해라 이런 얘기 듭니다. 수도권에 최대 이제 150mm 이상의 비가 예보가 되는데 150mm면 미쳤네요. 10에서 60mm, 울릉도에 5에서 20mm, 제주도에 5에서 60mm 정도. 오늘 내리는 비는 태풍에 유입된 고온다습한 공기지의 영향이다. 내일부터 내리는 비가 태풍의 직접적인 영향이다. 이제 내일 9일, 근데 오늘이 9일인데 어쨌든 태풍이 한반도로 빠져나가는 글피, 오늘부터 해가지고 글피 이제 11일, 내일 모레죠. 그때 서울과 인천, 경기서에 80에서 120mm가 내리는데 많으면 150mm까지 내린대요. 심각한데요. 강원 영동에는 최대 600mm 미쳤네요. 강원 영서에는 150, 600mm는 진짜 <laughs> 이거는 중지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러한 상황에서도 학생들 지금 등교하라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충남 서해안과 대전 등의 충청권에는 200mm, 200mm도 심각한데 경상권 600mm는 진짜 아닌 것 같은데요. 이 지역은 정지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등교를. 어쨌든 경상권에는 부산과 울산 300mm 이상, 전라권에서는 전남 남해안과 전라 동부 내륙곳에 300mm 비가 예상이 된다. 산지에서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문 꼭 닫으시고, 모델별 동속 700km 차이 보이는 태풍 카눈의 경로. 근데 예상 경로의 변동성이 좀 크네요. 여기 지도를 봤을 때도 구글 지도 실시간으로 본 거에 따지면 1시간 전에 업데이트 됐죠? 1시간 전에 업데이트 된 걸로 따지면 살짝 비껴를 갔는데, 살짝 비껴나도 결국에 영향권이죠. 남한은. 예, 살짝 왼쪽으로 갔습니다. 이 경로가 앞으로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되는데 앞으로 이게 어떻게 꺾일지 모르죠. 여기서 더 꺾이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잘 모르겠습니다. 한 중국 이제 라인시 이 정도로. 아니면 이제 뭐, 예, 여기 조금만 더 왼쪽으로 꺾여도 좌측으로 꺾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지도에서 보면 여기 그냥 직방으로 관통한다고 예상을 했죠. 그 차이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서쪽보다 왜요? 북태평양 고기압이 동쪽에서 태풍을 강하게 밀어내면 태풍은 예상보다 더 서쪽으로 치우쳐서 수도권과 서해안의 태풍의 위험 반원이 들 수 있다. 서쪽으로 치우쳐져 가지고 수도권 서해안이 태풍의 위험 반원이 드는 거죠. 아, 그럼 더 치우치면 안 되겠구나. 위험 반원이니까. 어떡하냐? 이렇게 치우치면 지금 태풍 방향이 이렇게 가잖아요. 태풍 방향이. 그죠? 서쪽으로 치우쳐버리면. 홀리 쉣. 여기가 위험 반원이 된다고? 근데 내가 알기로 위험 반원은, 자, 이게 북상이잖아. 그치? 이게 적도고 북이잖아요. 북이. 북남인데 북남? 북인데 그러면 얘 편서풍 영향 받아가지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가 위험 반원, 여기 안전 반원 그렇게 배웠는데 교과서에선. 여기서는 좌측으로 꺾이니까 여기가 위험 반원이라 하네요. 안 좋겠네. 좌측으로 꺾이는 것도. 태풍의 변동성에 따라서 태풍의 북상 지점 또한 이제, 예, 남해안 특정 지역을 한정할 수가 없다. 그냥 예측 못하겠다 그 얘기잖아요. 한마디로. 바뀔 것 같다. 변동성이 크니까. 제6호 태풍 카눈이 이제, 전달하겠다며, 실시간 기상정보를 확인해달라. 제7호 태풍도 있어? 어우, shit the fuck. 어쨌든, 예, 내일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태풍 카눈. 예, 한반도를 어쨌든 들어가는 거니까, 예, 주의를 하십시오.